어, 지금 백원님 가고 매직 와인님하고의 경기입니다. 예, 지금 백원님은 엘프죠. 예, 그리고 매직 와인님도 엘프죠. 예, 똑같은 빌드를 가고 있는데 숫자도 똑같네요. 삼십팔, 삼십팔. 예, 거의 뭐 극강의 빌드인데요. 네, 근데 여기서부터 길드가 바뀝니다. 예, 뭐 매직 와인님은 이제 앞마당을 가져가는 그게 이제 타워를 짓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에 비해서 지금 상대방이 수비적이다 때문에 빠른 멀티를 하면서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mana spread를 하고 있네요. 지금 시, patrol로 정찰을 시켜놓아 있는 상태고요. 예, 어, 똑같네요. 예, 인원수도 거의 똑같습니다. 네, 타워가 두 개 더 있다는 거 빼고는. 예, 이런 식으로 픽시를 해, 정찰을 해놓으면 좋은 점이, 예, 지금 마음대로 사냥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네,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예, 우선 좀 많이 맞고 왔죠. 예, 근데 움직이면서 맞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데미지는 없고요. 예, 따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매직 와인님이 좀 유리하게, 예, 경기 가져갔던 듯해요. 이쪽도 들키고요. 예, 인원수가 딸린 점이, 어, 멀티를 했기 때문인데, 예, 지금 또 mana spread가 하고 있고요. 아, 네, 지금, 예, 정말, 예, 컨트롤 절묘합니다. 예, 지금 이 나머지 전력이 빠진 사이를 이용해서 상대방, 예, 멀티까지, 네, 똑같은 피해를 줘야 되는데, 예, 똑같은 피해를 줄 수 있을 것 같진 않네요. 예. 어, 예. 본진까지 밀려고, 예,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